안녕하세요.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. 여기는 잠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2025년도 네, 을유생 닭띠 21살은 이제 화려하게 화려하게 많이 치장을 하셔야 돼요. 여자나 남자나 화려하게. 그 다음에 밝은 옷을 많이 입으셔야지 밝은 일들이 많이 있다. 어진 귀인, 도울 귀인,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, 지인들이 굉장히 윗사람이나 밑에 있는 사람한테 존경받고 갈채를 받을 수 있다. 나한테 어진 귀인이 되면서 뭐든지 다 내가 모르는 것도 다 가르쳐주고 옆에서 호응을 해주고 내 토닥거려주고 11월 달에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오시니까 그런 걸로 참조해서 가시면 되고요. 자, 57년생 정유생 닭띠 69세 자손으로 인해서 네, 신경 쓸 일이 있다. 답답한 일이 있다. 그래서 금전으로 약간의 자손이 문제가 생기는 달이다. 11월 달에. 그 다음에 이제 자손도 자손이지만은 내가 내 몸에 칼을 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어차피 있잖아. 돈이 안 나가면 자손한테 어떤 불행이 닥쳐오는 거니까 그 불행을 돈으로 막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